안녕하세요. 저는 사십 대 초반 두 아이를 키우면서 회사에 다니고 있는 김은정입니다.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하고 퇴근해도 늘 머릿속엔 돈 걱정이 떠나질 않아요. 아이들 학원비, 생활비, 식비까지 챙기다 보면 월급날이 지나고 며칠 안 돼도 통장이 금세 비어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이라도 여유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늘 고민이었어요. 주식이니 코인은 공부할 시간도 없고 또 괜히 잘못 건드렸다가 손해만 볼까 봐 겁이 났죠. 솔직히 퇴근하고 집안일 하고 나면 뭐 재테크 공부는커녕 드라마 한 편 보기도 버거울 때가 많았거든요. 근데 어느 날 친구가 뭐 상품권 재테크 해봤어? 하고 묻더라고요. 처음엔 상품권으로 재테크를? 하면서 웃었어요. 그런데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생각보다 되게 합리적이더라고요. 할인된 상품권을 사서 포인트로 바꾸거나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방식이라 이해하기가 쉬웠어요. 무엇보다 복잡한 금융 지식이 필요 없고 소액으로도 시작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. 그래서 저도 바로 십만 원 정도로 가볍게 시작했어요. 며칠 뒤에 앱에서 리워드가 쌓이는 걸 보고 어? 이게 진짜 되네? 하고 좀 놀랬어요. 처음엔 단순한 호기심이었는데 매일 조금씩 조금씩 일정한 수익이 쌓이는 걸 보니까 점점 신뢰가 커지더라고요. 특히 상품권 기반으로 위험이 크지도 않고 휴대폰 하나로 관리할 수 있다는 게 진짜 편리하더라고요. 애들 재우고 나서 오 분 정도만 확인하면 끝나니까 일상에 전혀 부담이 없었어요. 지금은 아침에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앱에 들어가서 수익 현황을 보는 게 작은 루틴이 됐어요. 하루를 시작할 때마다 오늘도 조금은 쌓였겠구나라는 그 기분 꽤 뿌듯하더라고요. 이제는 매달 커피 몇 잔 아낀 돈으로 시작한 상테크가 생활 속 든든한 버팀목이 돼주고 있어요. 큰 돈은 아니지만 꾸준히 쌓이는 수익을 보면서 내가 관리하고 있다는 안정감을 느끼게 됐어요. 물론 상품권 재테크가 단기간에 큰 돈을 벌어주는 건 아니에요. 하지만 작게 시작해서 스스로 꾸준히 이어갈 수 있는 재테크, 그게 상테크의 진짜 매력인 것 같아요. 시간이 부족해도 금융이 어렵게 느껴져도 조금씩 실천하면 그 변화가 생활을 바꾸는 걸 분명 느끼실 거예요. 저처럼요.